여러분, 혹시 최근에 고등어 가격 보고 좀 놀라지 않으셨어요? 예전엔 정말 국민 생선이었는데 어, 어느샌가 너무 비싸졌잖아요.
맞아요. 식탁에 올리기 부담스러울 정도였죠. 그런데 있잖아요. 곧 고등어를 다시 좀 저렴하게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아주 흥미로운 소식이 있습니다.
네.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서요. 이 고등어 가격이 왜 이렇게 급등했는지, 그리고 이걸 해결할 열쇠로 떠오른 스마트 양식 기술에 대해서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정말 불과 몇 년 사이에요. 그 국산 염장 고등어가 만 원을 훌쩍 넘고 횟집 도매가는 뭐 삼만 원에서 육만 원. 와, 정말 많이 올랐어요. 심지어 메뉴에서 그냥 고등어가 사라진 식당들도 꽤 있었죠. 자료들을 좀 보니까 역시나 그 이상기후 때문에 어획량이 줄고 또 수온이 올라가면서 산란 주기도 좀 불안정해지고 이런 게 주된 원인이더라고요. 그런데 말이죠. 제주도의 한 양식장에서 이 판도를 확 바꿀 만한 그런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. 메가플랜이라는 것인데 어, 바다가 아니라 육상시설에서요. 그것도 인공지능, 에이아이랑 사물인터넷, 아이오티 같은 최첨단 기술로 고등어를 키우고 있다니. 이거 정말 놀랍지 않나요?
네, 맞아요. 이 기술의 핵심은 바로 육상 양식입니다. 그러니까 바다가 아닌 거죠. 육지에 있는 수조에서 물고기를 키우는 건데요. 이게 자연환경의 변덕스러움에서 딱 벗어나서 좀 통제된 환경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. 여기서 이제 인공지능, 에이아이라고 하죠. 기계가 사람처럼 학습하고 판단하는 기술, 그리고 사물인터넷 아이오티, 그러니까 여러 기기들이 인터넷으로 연결돼서 막 정보를 주고받는 이런 기술들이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거죠.
아, 에이아이랑 아이오티요? 그게 정확히 어떻게 쓰이는 건가요?
음, 그러니까 수조 안에 여러 센서들이 있잖아요. 이게 뭐 수온이나 빛의 양, 물속 산소 농도, 또 먹이 주는 양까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계속 모으는 거예요. 그럼 에이아이가 이 정보들을 싹 분석해서 고등어한테 가장 좋은 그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도록 자동으로 제어를 해주는 거죠.
자동으로요? 그냥 정해진 값대로 껐다 켰다 하는 게 아니고요.
네, 그게 좀 다릅니다. 단순 자동화를 넘어서는 거죠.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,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예측하고 미리 대응을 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. 이게 예전에 육상 양식 시도했을 때 어려웠던 점들, 예를 들면 갑자기 환경이 변하거나 뭐 질병이 돌거나 하는 문제에 훨씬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.
아하, 그러니까 고등어가 스트레스를 덜 받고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겠네요. 자료 보니까 보통 봄 한 삼월에서 유월 사이에만 산란이 가능했는데 이걸 사계절 내내 할 수 있게 되었다면서요. 이건 정말 큰 변화인데요.
맞습니다. 환경이 안정되니까 그 폐사율 있잖아요. 그것도 기존 양식 방식에 비하면 훨씬 낮아지고요. 품질도 더 균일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.
스트레스 덜 받으면 육질도 더 좋아질 수 있겠죠.
그렇죠.
그리고 뭐 날씨나 해류 같은 외부 요인에 거의 영향을 안 받으니까 생산량 예측도 훨씬 정확해지고요.
와, 생산 효율성 측면에서도 정말 눈에 띄는 성과가 있더라고요. 기존에는 뭐 바다에서 잡거나 양식하거나 하면 상품 크기까지 일 년 넘게 걸렸는데 이 스마트 육상 양식으로는 단 육 개월 만에 출하 가능한 크기로 키운다고요.
네, 성장 기간이 딱 절반으로 줄어든 셈이죠. 정말 대단한 속도입니다.
그래서 그 메가플랜이라는 곳이 내년에는 사십만 마리 양산을 목표로 하고 횟집 공급가도 지금 시세의 삼분의 일 수준, 마리당 만 원 정도로 계획하고 있다는 거죠.
네, 그 가격 목표가 그냥 희망사항이 아니고요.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기술적 우위 덕분입니다. 폐사율 낮고 사료 공급 최적화하고 이러면서 생산 비용 자체가 줄어드는 거죠. 그래서 가능한 계산이고요. 더 나아가서는 장기적으로 마리당 일 달러, 우리 돈으로 한 천삼백 원 수준? 그 정도로 공급하는 걸 목표로 한다니까 이게 진짜 실현되면 정말 파격적인 거죠.
마리당 천삼백 원이요? 와, 그 정도면 정말 다시 국민 생선으로 부담 없이 막 즐길 수 있겠는데요? 물론 뭐 그 목표까지 가려면 기술적으로나 비용적으로나 넘어야 할 산이 있겠지만 방향 자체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
그럼요. 이 기술이 성공적으로 상용화되면 이게 단순히 고등어 가격 안정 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. 좀 더 크게 보면요. 연중 내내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공급이 가능해지니까 소비자 가격 변동성이 줄어들 거고요. 식당이나 수산물 가공업체들도 원가 부담을 확실히 덜 수 있겠죠. 예측 가능한 공급망이 생기는 거니까요.
아, 그렇죠. 안정적인 공급.
그리고 더 중요한 점은요. 지금 우리나라 고등어 소비량의 절반 이상이 노르웨이나 일본 같은 해외 수입에 의존하고 있거든요. 이걸 크게 낮출 수 있다는 겁니다. 이건 국내 어업 환경에도 새로운 활력을 줄 수 있고 또 국가적인 식량 안보 차원에서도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.
식량 안보까지요?
네, 한국 수산업의 구조 자체를 바꿀 잠재력을 가진 변화라고 볼 수 있어요.
실제로 그 보내주신 자료 중에 보니까 강원도에서는 우리 토종 연어 있잖아요. 참연어? 이걸 대상으로 비슷한 육상 스마트 양식 실험을 하고 있다는 내용도 있었어요. 이게 꼭 고등어만의 얘기가 아니라 다른 어종으로도 충분히 확장될 수 있겠구나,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.
정확합니다. 고등어의 성공 사례는 분명 다른 어종의 스마트 양식 기술 개발에도 좋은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. 기술의 확장성, 범용성 이런 걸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죠.
자, 그럼 오늘 이야기 좀 정리를 해볼까요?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자료들은요. 기후변화나 어획량 감소 때문에 막 치솟았던 고등어 가격 문제. 이건 해결할 열쇠로 스마트 육상 양식 기술이 떠오르고 있다는 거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.
에이아이와 아이오티를 활용해서 딱 통제된 환경에서 고등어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키우는 이 방식이요. 가격 안정화는 물론이고 국내 수산업의 어떤 구조적인 변화까지 이끌 잠재력이 있다. 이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.
네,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시사점은요. 이 기술이 그동안 좀 불안정했던 자연환경, 그리고 높은 해외 수입 의존도라는 오랜 문제점에서 벗어나서 보다 지속 가능하고 안정적인 식량 공급 시스템을 구축하는 아주 중요한 첫걸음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제주의 한 양식장에서 시작된 이 혁신이 앞으로 우리 식탁, 그리고 국내 수산업 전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어, 계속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 수 있겠네요. 고등어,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참연어까지. 이렇게 기술이 식량 생산의 한계를 막 넘어서기 시작한다면요. 미래에는 또 어떤, 과거에는 정말 상상하기 어려웠던 그런 식재료들이 기술의 힘을 빌려서 우리 식탁에 오르게 될까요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여러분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저희와 함께 이 흥미로운 기술 변화의 가능성을 같이 탐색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 분석에서도 여러분께 유익하고 또 생각할 거리를 던지는 그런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